안녕하세요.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이야기 더챔플맨입니다. 네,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고요. 어, 체육관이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예, 아마 주변 체육관 중에는 제일 깨끗한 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뭐 이유는 청소를 생각보다 되게 되게 열심히 깔끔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은 제가 청소를 못하지만 체육관은 청소를 네, 나름 네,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 생체 복싱을 이제 도와주시는 네, 회원님인데, 어, 회원님은 재작년에 생체 복싱을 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완전 킥복싱 베이스라서 네, 좀 고쳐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보시면 너클 부분으로 치더라고요, 훅을. 그리고 그냥 일반 회원님 네, 열심히 하시죠. 되게 성품도 좋으시고 나이스 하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네, 회원님이고, 그 다음에 빵을 사왔어요. 아, 사-, 시켰구나. 예, 요즘에 쿠팡이 이제 무료 배달돼 갖고 고삐 풀려가지고 시켰는데, 예, 바, 빵이 좀 따뜻했으면 더 맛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빵이 차가워가지고, 예, 생각보다 맛이 막 나이스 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내한테도 좀 먹으라고 했는데 아내한테는 생각보다 인기가 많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생각보단 네. 그리고 이제 청소를 했는데요. 이때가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아내가 이때 어, 언니들이랑 놀러를 갔나 그래가지고, 예, 원래는 제가 집에 엄청 빨리 가는 편인데 아내가 없으니까 일단은 청소를 조금 더 했어요. 왜냐하면 또 영상을 찍어야 되는 날이기도 했고, 예, 어, 처음에는 청소하는 게 되게 싫었어요. 불만이 많고 내가 뭐 청소부도 아니고 하는 이 업무가 많은데 뭐 프로그램도 짜야 되고 회원 관리도 해야 되고 직원 관리도 해야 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해야 되고 진짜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사람을 조금 더 썼으면 좋겠는데 좀 효율적으로 내가 더 할 수 있는 걸 하면 좋은데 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또 제 스타일이 또 불만은 갖지만 시키면은 최선을 다하자여가지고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니까 음, 뭐 그래도 회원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아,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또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청번보다는 청소도 많이 는 것 같고, 예, 집에서 뭐 안 해가지고 아내한테 좀 미안한 부분이 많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어, 탈의실인데 아무래도 구석구석 먼지가 많다 보니까 저런 이제 세수대에서도 가급적이면 빡빡 닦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물걸레로도 이제 빡빡 닦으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코치랑 같이 일할 때는 이제 코치도 근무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근무 시간 외로 시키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여기 유튜브 영상에도 나오는데 그 전 직장에서 겁나 시켰어요. 열한 시 반에 퇴근이면은 창고 정리를 해라. 그럼 세네 시간 걸려요. 창고를 정리해야 되니까. 그럼 세네 시에 퇴근하고 완전 안 좋은 체육관이었는데 너무 안 좋게 나와서. 근데 이제 그 체육관에서 이제 느낀 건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어, 라는 이제 생각이 생겨서 너무 오래 해야 되는 경우는 그냥 내가 하자. 내가 관장인데. 예, 그래서 그냥 이런 일을 이제 제가 하고, 만약에 코치를 시켜야 될 때는 근무 시간 내에 시킵니다. 근무 시간 내에. 네, 웬만하면은 근무 시간 뭐 열한 시면 그 전에 끝내줍니다. 예. 아, 그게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아, 이런 부분은 불만이야. 상사 욕을 엄청 해놓고 똑같은 짓을 하는 거. 그걸 제가 진짜 싫어하기 때문에, 네, 완전 힘들거나 너무 오래 걸리는 일은 이제 제가 주로 하려고 하고요. 어, 뭐 저희는 사실 세탁을 맡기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직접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것도 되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서 하루에 세네 번씩 하니까 빨래를. 예, 샤워실 청소도 네, 빡빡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어쨌든 회원들이 쓰는 거기도 하고, 예, 저도 예전에 직, 이제 직장 다닐 때 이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대표님이 뭐 깐깐한 편이시기도 하셔가지고 좋습니다.
네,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
네, 열두 시 오 분에 끝났습니다. 한 시간 반 걸렸네요. 그리고 아침. 네, 딸은 얼굴이 띵띵 부어가지고 두유를 마시고 있네요. 네, 아이를 놀아주고 있는데 아이가 막 캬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해주니까 엄청 웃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아이랑 놀아주고 있고요. 사실 저는 제가 막 잘 노는 편이 아니었어가지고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뭐 감을 잡아가는 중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이랑 떨어지는 날들이 많다 보니까, 예, 저렇게 해맑게 웃는데, 이렇게 웃으면은, 예, 모든 피로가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날아간 것 같은 느낌, 날아간 건 아니고. <laughs> 네. 어, 근데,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아이라는 존재가 진짜로, 뭐 제가 술은 안 먹지만, 그러니까 술 취하면은 막 모든 거 다 잊고 막 놀잖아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그런 것처럼 이 웃는 시간만큼은, 예, 제가 너무 힘들어도 순간 그게 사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아침을 먹이는데, 어우, 요즘에 막 애들이 막 세져가지고, 예,
응.
그래서 이제 걱정입니다. 예, 또 이제 막, 아유, 막, 막 때리고 이래가지고 좀 걱정이 드는데, 뭐 이 나이 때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이라 이거 고구마, 고구마. 허윤, 허윤 고구마. 빵, 허윤 빵, 허윤 빵, 허윤 빵 빵.
요즘에 막 다 학습하고 그래가지고 윤희도 막 지지 않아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성격이 같이 있으면 같이 줘야지 한 사람만 준 성격이 못 돼가지고 윤이랑 일이랑 같이 밥을, 밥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아무튼 식사를 먹이고 있고요. 예, 너무 귀여워요. 예, 제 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이쁩니다.
음,
예, 제 딸, 그 다음에 이제 조카도 너무 이쁘고, 둘이 조카는 쌍꺼풀이 있고 딸은 쌍꺼풀이 없어가지고 되게 다른 느낌인데 딱 합쳐서 보면은 묘하게 닮았어요.
고구마.
뭐 어쨌든 저랑 제 동생도 하나도 안 닮았는데, 예, 뭐 은근히 비슷한 분위기를 풍긴다고 하니까, 예, 뭐 그런 느낌이겠죠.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촌인데,
무거워서 안 될걸.
이제 그 다음 세대부터는 뭐 이제 더 촌수가 많아지겠죠.
무거워서 안 될걸.
뭐 이제는 뭐 나라에서는 뭐 육촌인가 팔촌까지 허용을 한다고 추진했다가 한번 홍군형이 난 적이 있는데, 제 생각에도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엄마가 옮길까? 카메라 못 찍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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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연아, 이거 봐라.
그리고 이제 요즘에 조카가 요즘에 저 한국송에 빠져가지고 저 노래만 나오면 아주 그냥 좋아 죽습니다.
무아 지경이구나.
그래가지고 뭐 딸도 요즘에 뭐 보더니 네, 저렇게 막 춤을 추고, 예, 아버지는 또 잘 놀아주시고 저보다 더 잘 놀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희한한 게 부모님한테 많이 어렸을 때 좀 혼이 난 편이어서 그런가 이게 아버지랑 어머니한테는 말이 이쁘게 안 나와요. 웃긴 게, 어, 뭐, 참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예, 어쨌든 저희 부모님도 부모가 처음이어가지고 자기만의 가치관과 자기만의 스타일로 최선을 다해서 키웠을 텐데 그게 아이한테 상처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저도 나중에 제 딸아이한테 아 이거는 진짜 심각할 것 같아서 교육을 시킨 건데 아이한테 상처가 돼서 저랑 사이가 멀어진다면 예, 미움받을 각오도 해야 하지 않나. 마음은 너무 아프겠지만 예, 예, 저희 부모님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이 마음 아파하시긴 하시는데 알면서도 쉽진 않더라고요.
허윤, 안녕.
음, 아버지가 저렇게 노력을 해주시는데도 예, 마음은 아는데 행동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중에 못 일 날 줄 알고. 아, 안녕.
그리고 이제 딸아이랑 이제 산에 놀러 가고 있고요.
윤아, 안녕.
아버지가 산 가자고 해서 저 산 싫어하는데 예, 하도 가자고 하셔가지고 네, 가고 있습니다.
안녕.
아버지가 굉장히 어렸을 때는 크게 보였는데 요즘에는 어깨가 많이 네,
힘들어. 허윤, 여기 봐. 아빠 힘들어.
어, 조금 작아진 것 같아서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빠 힘들어.
그러니까 저는 부모님이 어떨 때 눈물 나냐면은 남의 새끼들이 부모님한테 엄청 효도한다는 소리 듣거나 뭐 선물을 해준다거나 막 이런 얘기 듣거나 이제 어머니가 아버지가 흰머리와 이제 머리숱이 많이 줄고 어깨가 말리신 걸 봤을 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허윤, 아빠한테 와. 허윤, 깎아. 깎아. 허윤.
역시 마음만 아프고 똑바로 못해요. 네. 그래서 불효자죠. 그래가지고 제 딸을 보면서 어, 드는 생각은 저는 너무 무서운 아빠보다는 좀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
안녕. 허윤, 아빠 간다. 안녕. 허윤, 안녕. 야, 어디가?
그리고 부모로서 너무 무섭고 엄한 사람보다는 정말 좀 이해해 주려고 노력을 하는 아빠가 되고 싶고요. 어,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는 진짜 아예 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예, 이제 본인 자식들은 엄청 완전, 예, 소중히 여기시는, 아, 그렇다고 뭐 남의 새끼는 막대한다는 건 아니지만, 예, 어, 항상 예의 있게 젠틀하게 행동하시지만, 예, 뭐 일단은 아이를 별로 안 좋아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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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감사한 부분이고, 이제 제 토요일이었는데 이제 이때부터 제가 생체 복싱을 이제 따려고 한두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저번에 구슬에서 뭐 왕성, 완성도가 떨어지고 뭐 엉성하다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제가 이 벼르고 지금 실기 연습하는 거거든요. 예, 제가 킥복싱 베이스라서 아무래도 제가 복싱 선수들 보면 바로 알거든요. 이제 기본 스탠스나 이제 자세나 훅 칠 때 보면 좀씩 달라가지고, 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왜 떨어졌는지 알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이 이제 일반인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 음, 외국인이 우리나라 말 하면은 특유의 그 악센트나 이런 게 걸려서 티나잖아요. 아마 그런 거일 거예요. 예. 보면은 복싱은 이제 너클 부분으로 때리는데 킥복싱은 그런 거 상관없거든요. 예. 그래서 보면 저는 이렇게 손 바닥 면적 쪽으로 안쪽으로 감아치는데, 킥복싱이랑 달리 복싱은 이 너클 부분 쪽으로만 쳐야 된대요. 그래서 무조건 이제 세로훅이 아니고 가로훅으로 치는데, 전 손목이 너무 얇아갖고 저는 무조건 가로훅으로 치거든요. 아, 세로훅으로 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복싱은 그렇게 하면은 뭐 감점 처리도 된다고 해가지고 바꾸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미트 같은 부분에는 이제 조금 보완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들은 게, 이제 저는 그때그때마다 즉흥적으로 쳐요. 왜냐하면 아니 실생활에서 써야 되는데 만약에 위급 상황에 이거를 그냥 뭐 계산하고 때릴 수는 없으니까 그냥 반응해서 그냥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즉각적으로 저도 상대도 그렇게 받아치게끔 훈련을 시키는데, 어쨌든 이건 시험이니까 조금 이제 맞춰서 가라. 뭐 원투 훅 뭐 쓱쓱 피하거나 위빙 피하거나 뭐 스웨한다거나 그래서 짜서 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조언을 해주는데 사실 잘 모르겠네요. 네. 습관을 이렇게 들여놔서. 근데 뭐 붙으려면 고쳐야겠죠. 엄청 고생해 주셨어요. 엄청 강의도 잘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뭐 스탠스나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하고요.
어, 민우, 민우 회원님이 이제 왼손잡이 스탠스로 하고 계시는데 사우스포라고 하거든요. 사우스포라는데 저 때문에 오소독스로도 많이 알려주시고 진짜 이렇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알려주셔도 되나 할 정도로 열심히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복싱이랑 킥복싱의 차이점, 그리고 저희가 좀 고쳐야 될 점, 변환해야 될 점들을 많이 알려주고 있고요. 어, 제가 이렇게 짝다리를 짚는 거는 제가 연골이 없어가지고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조금씩 짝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어, 하고 있는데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허리랑 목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안 좋아서 예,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겁나서 버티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는 진짜로 어, 엄지랑 새끼 발가락이 저리고 약간 무슨 오줌 싸는 것처럼 허벅지가 막 이렇게 뭐 시리다고 해야 되나? 막 그런 느낌이 드니까 조금, 어, 진짜 조만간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막 펀치를 차, 펀치를 치든 킥을 차든 허리가 찌릿찌릿하고 허벅지가 찌릿찌릿하니까 어, 무섭긴 하더라고. 이게 나이를 먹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게 육체적인 속도를 정신이 못 따라가니까 그거에 대해서 오는 뭐라 그래야 돼? 피터팬 컴플렉스 같은 느낌이. 예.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기본 원리를 설명을 해주는데, 이제 왜 뒷다리를 들어야 되고 틀어야 되고 뭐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는데, 사실 이게 저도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제 복싱식으로 하니까 이제 바보가 되더라고요. 음. 킥복싱은 굳이 뒷다리를 들진 않거든요, 요즘에는. 음, 근데 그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고, 킥복싱 같은 경우 요즘에는 이제 스탠스가 뒤로 가 있는 게 유행이라서 좀 뒤로 많이 가 있는데, 복싱은 킥이 없기 때문에 업킥이나 뭐 프론트 킥, 딥 이런 게 맞을 일이 없으니까 무게중심이 조금 앞으로 많이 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격투기가 다 그렇겠지만 효율성으로 따지기 때문에 저 트는 게 이제 사람을 때릴 때 공간 확보를 해서 충격을 주는 최소 거리를 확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다시 배웠는데 전 사실 거의 독학한 케이스라서 음, 좀 이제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미 체득한 부분도 있는데 음, 아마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수업을 배우면서도 어, 진짜 좋은 경험이었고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예, 너무 감사했어요. 정말 주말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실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예, 너무 잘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이제 감사했고, 어, 끝나고 이제 식사를 대접하긴 했는데 너무 약소해가지고, 예, 이번에도 한번 수업을 받으면은 어, 그래도 저번보다는 예, 더 맛있는 거를 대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한번 해보고 났을 때 느낀 점은, 아, 그래도 복싱할 때 킥복싱 스타일로 많이 들어갔었구나. 조금 더 연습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때 이걸 연습을 같이 했으면 구슬은 못 붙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제 입장에서는 최선의 선택이었는데 지금 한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어, 구슬이랑 이제 실기랑 같이 연습을 하면서 어, 이번에는 좀 붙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실기는 일단은 뭐 오전에 일할 때, 어, 그때 이제 열심히 구술 공부를 하고 이제 체육관 와서 실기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정말 예, 제가 딱 살면서 따야 되는 자격증이 있다면 이 생체 복싱 자격증 하나일 겁니다. 뭐 나머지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예, 생체 복싱 자격증 하나 따면은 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열심히 예, 연습을 해서 좀 복싱식으로 바꾸고, 일단 복싱식으로 한번 바꾼 다음에 또 킥복싱식으로 다시 돌아올 때 좀 그 복싱의 그 흔적이 남을까봐 좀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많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도저도 아니고 복싱도 아니고 킥복싱도 아닌 애매한 스탠스가 됐고 자세가 될까봐 우려를 했었는데, 뭐 일단은 복싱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열심히 네, 변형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떨어졌었던 게 아마 킥복싱 베이스 느낌으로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복싱 시험인데. 그래서 열심히 연습을 해서 어, 한번 이번에는 합격을 해볼 거고요. 어, 공부도 빡세게 해야 되는데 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예, 뭐 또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 예, 열심히 해서 이번에는 꼭 붙어가지고 어, 좀 기쁘게, 예, 한 해를 맞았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아, 시험 구슬 실기 중에 구슬 떨었으면 실기만 붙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또 다시 구슬 그 힘든 걸 다시 하려고 하니까 어, 머리가 막 박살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지금 막 건강이 진짜 막 좋은 편이 아니라서 이제 투잡을 한 지도 너무 오래됐고 이제 잠도 많이 못 자고 하니까 진짜 뭐 말도 잘 안 나오고 기억을 하려고 하면은 한참 걸리고 말도 막 정확하게 안 나오니까 제가 뭔 말했는지도 기억도 잘 안 날 때도 많고 진짜 올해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무리해서 일을 했다가는 노년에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 공부를, 예, 하고 좀 더 머리를 쓸 수 있는 직업을 선택을 하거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지금도 약간, 어, 잠결에 녹음을 하는 중이라서, 예, 제가 만약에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다면, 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뭐 제 목표는 항상 얘기하지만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어, 일에 대해서 그렇게 막 할애하고 싶은 마음은 사실 없습니다. 예, 제일 목표는 이제 오토로 일을 돌려서 알아서 수입이 창출되게끔 하는 게 제 목표라서, 예, 그러려면은 열심히 뭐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일도 해야 하고 프로그램 개발도 해야 할 텐데, 어, 노력해야죠. 노력하는 수밖에 없고, 어, 점점 이제 체육관으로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잖아요. 워낙 다양한 운동들이 많이 개발되고 생기면서, 어, 좀 많이 버거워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열심히 해서, 어, 잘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가 사실 프랜차이즈인데, 어, 요즘에 자꾸 이게 흔들려 가지고 잘할 수 있을란가. 음, 그래도 뭐 언제나 그랬듯이, 어, 뭐 열심히 해야겠죠. 지금 뭐 보면은 뭐 열심히 샌드백을 치고 있는데, 보면은 투를 좀 꺾어서 치네요. 음, 버릇을 바꿔야 되는데 스텝이랑 주먹이랑 같이 나가라고 하는데 저는 스텝을 많이 안 뛰었던 케이크스라서 예, 좀 버겁긴 합니다만 그래도 예, 적응을 잘해서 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월 삼십일까지 어, 오전 근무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오전 근무가 안 하게 된다면은 그래도 남은 기간 동안은 열심히 이제 시험 준비를 해서 그냥 그만 꽁시렁거리고 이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진짜 멘탈이 세게 나가가지고 너무 버거웠는데 그래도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보고 어, 그래도 안 되면 진짜 킥복싱으로 내서 뭐 세금을 내더라도 하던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진짜 열심히 도와줬어요. 예, 누가 이렇게 무급으로 도와주겠어요. 그래서 열심히, 예, 운동을, 예, 했고요. 어, 무엇보다도 제가 진짜 열심히 사는 것 중에 하나는 아마, 예, 아내랑 아이 때문이겠죠. 누구나 다 열심히 살 테지만 어, 진짜 요 몇 년간은 너무 한계치에 부딪힌 느낌이었거든요. 어, 너무 버겁다. 아, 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차다. 이런 생각을 순간순간 많이 했었는데, 어, 그래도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버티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다 힘들죠. 다 힘들고, 다 사는 게 빡세고, 어, 그래도, 그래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를 보여드리면 조금은 위안이 되지 않을까. 누구나 다 최악의 상황이 오고 견뎌내야 하는 순간이 오는데 그게 참 쉽지 않잖아요. 어, 그 상황을 이겨낸다는 것 자체가. 뭐 누군가로서는 운동으로 풀 수 있고 누군가는 가족으로 이제 힘이 돼서 풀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잘 돼서 풀릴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내면의 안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어, 여러분들도 뭐 뭔가 어정쩡하게 시간을 보내고 계셨다면은 어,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뭐라도 하나 자기 개발을 하셔가지고 먹고 살 수 있는, 어, 그런 무기들을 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일 후회되는 게, 어, 열심히 어렸을 때 살지 않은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거든요. 부모님이 그렇게 후회할 거라고 얘기하셨는데도, 예, 그냥 제가 힘들다는 핑계로 열심히 못 살았던 게 후회가 되네요. 저는 만약에 시간을 돌린다면은 그냥 더 열심히 살고 일찍, 예, 운동을 시작해서 좀 더 자격증 공부도 해서 먹고 살 준비를 좀 했었어야 됐다라는 생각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어, 막판에 열심히 달렸지만 어쨌든 물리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예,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더 생각을 하면서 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복싱 영상이 좀 많아서 지루하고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제 얘기들을 조금 하고 싶어가지고, 예, 이런 시간을 준비했고요. 어, 제가 뭐 가끔씩, 어, 저 뭐 공부하고 있어요, 운동하고 있어요, 뭐 이렇게만 말씀드린 적이 많아서 실제로는 진짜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뭐 일이든 뭐 운동이든, 그리고 체육관에서 청소도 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회원관리나 상담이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열심히 관리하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일하고, 네, 생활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진짜 다음에 만나요. 안녕.